어, 경진, 오랜만.
음.
어, 너 왜 이렇게 표정이 좋아?
어? 아무것도 아니야.
뭐야, 무슨 일 있지?
아니라니까.
아, 왜 무슨 일인데?
아니야.
아, 솔직히 말해봐. 무슨 좋은 일 있잖아.
그게 아, 진짜 못한다. 아, 씨. 아, 짜증나서 못 해먹겠네. 아, 지루하다. 뭐 할 거 없나? 음, 음. 어? 이런 것도 있네? 오, 오, 음, 나 아직 안 죽었어. 오.
어떡하냐? 뭐야 진짜. 나 어떡하냐? 나 어떡하냐? 나 어떡해? 나 어떡하냐? 아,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 아. 저희 메타실드는 급증하는 온라인 범죄에 대응합니다. 에이아이 범죄부터 피싱, 디지털 성범죄까지 인터넷의 급격한 발달과 함께 빠르게 가까워진 온라인상의 다양한 형태의 범죄들, 근거 또한 국내에서 해외로 확장되며 추적도 어려워진 현실. 그 피해 규모 또한 한 해 평균 수천억 원 규모로 확장되고 있습니다. 정부도 다양한 교육과 예방 등을 통해 경각을 알리고 있지만 그 피해는 고스란히 피해자의 몫. 저희 메타실드는 이 차 피해를 막아주는 방패로서 다양한 솔루션을 통해 여러분들의 일상회복을 지원합니다. 골든타임 내 직접 수행할 수 있는 자가 대비부터 메타실드의 노하우가 담긴 전문 솔루션을 통해 이 차 피해를 대비합니다. 법도 경찰도 막아줄 수 없는 유포에 대한 공포. 당신의 소중한 일상, 저희 메타실드가 메타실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